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칠 호선과 가장 가까운 마지막 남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한개동 스물네 세대 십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 지상 일 층 그리고 지하 일 층까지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가 가능합니다. 램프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타입은 서른두 평형을 사용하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팬트리장 하나, 그리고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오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워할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지적으로는 칠 호선 춘의역을 도보 육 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골목 안쪽에 있지 않기 때문에 여성분들 귀가하실 때도 굉장히 만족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세 칸 잘 들어가 있고요. 띄엄 시공이랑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반대쪽은 키 큰 장이 아닙니다. 이쪽 안쪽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팬트리장이 조그맣게 잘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장 다 드릴 겁니다.
이야, 대박.
네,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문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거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거실로 들어와 봤고요. 거실 폭을 제가 미리 재봤는데 사 미터나 나옵니다. 폭도 넓고 깊이도 굉장히 깊습니다. 천장 보면 우물형 천장에 간접등 다 세팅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창은 케이씨씨 창호 전체 창호로 시공해 놨고요. 아트월 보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광폭 타일로, 그리고 반대쪽은 실크 벽지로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재는 강마루를 시공해 놨고요. 이쪽 소파 보니까 이게 사 인용 소파인데 충분하게 들어가고도 양쪽에 여유 공간이 조금씩 남습니다. 이 반대쪽 보시면 아트월인데 이렇게 티비장 놓으시고 티비 설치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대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이 굉장히 생각보다 너무 넓어요.
오,
그리고 식탁 자리가 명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구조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대박.
자, 그리고 벽 쪽을 보면 실크 벽지가 아니고 이렇게 타일을 전체 타일로 해놨어요.
이야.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요. 이렇게 냉장고 자리 들어가 있고 조리대도 넉넉한 싱크대 잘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과 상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엘이디 조명, 간접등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창 잘 되어 있고 싱크볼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가스레인지 썼고요. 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완벽한 주방 모습인데요. 이쪽에 전시용이라고 써 있어요. 냉장고에는.
어, 왜 그러죠?
어, 이건 저희가 전시용 마크를 떼버리겠습니다.
야, 대박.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네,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이죠.
여기가 판상형 구조라 거실과 방 세 개 모두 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
자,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삼천오백, 삼천백 나옵니다. 넉넉한 사이즈고요. 이렇게 베란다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베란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깊기도 하고요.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놓고 설치하셔도 되고 빨래걸이도 설치해 놨으니까 여기 하셔도 되고 창도 전체 창으로 되어 있어서 막힘 하나도 없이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야, 진짜 넓다.
네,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소개가 진짜 무지무지하게 많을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부부 욕실 보시면 이렇게 파티션 되어 있고 세면대, 샤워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랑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야, 넉넉합니다.
네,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 여기에 하이라이트, 아주 안방의 드레스룸인데요.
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야, 미쳤습니다. 그냥 완전 미쳤습니다.
야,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안쪽도 있는데요. 이 공간이 거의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수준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도 다 되어 있고 전신 거울도 이쪽에 반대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장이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안쪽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야, 대박.
진짜 넓어요. 네, 그래서 데일리 룩뿐만이 아니고 계절 옷들도 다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분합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야, 안방 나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네, 그리고 이렇게 복도 공간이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이 복도 공간에서 하이라이트가 또 있습니다. 바로 팬트리장입니다.
야, 설마 했는데 팬트리가 또 있네요.
네, 팬트리가 두 개입니다. 아까 현관에도 보셨듯이 이렇게도 굉장히 넓고요.
와,
아마 이제 창고용으로 쓸 건데 여기에는 골프백이나 아니면 캠핑 장비, 그리고 뭐 부식거리, 그리고 주방 용품들 다 세팅이 가능하고요. 이 안쪽에는 보이나요? 거기서?
어, 뭐가 있죠? 아, 보일러.
실외기랑 그 다음에 보일러. 이 안쪽이 근데 되게 깊어요, 생각보다.
오, 다른 짐도 좀 둘 수 있겠어요.
네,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두 번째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번 방입니다.
삼천이백, 삼천오백 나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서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넉넉할 것 같고요. 이렇게 창도 막힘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 충분합니다.
네, 충분하죠? 완전 판상형 구조에 진짜 너무 구조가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는 아파트 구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자, 사이즈 이천육백, 삼천백 나옵니다. 널찍한 사이즈고요.
오,
너무 자녀분들이 쓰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이 좀 되겠네요.
충분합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역시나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야,
세면대, 변기, 그리고 제다리 선반하고 수납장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야, 공간 진짜 넓다.
너무 괜찮죠?
네.
자, 여기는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칠 호선과 가장 가까운 아파트 중에 이제 마지막 남은 현장입니다. 그동안의 아파트들은 다 분양이 되었고요. 오늘 여기 소개해드린 현장만 이제 가장 근접하게 남아있는 곳인데요. 칠 호선 라인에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진짜 많았습니다. 여기 꼭 현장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